되게 오랜만에 보네, 이분. 갑자기 또 보고 싶네.
피카츄, 피카 피카,
응?
피카피,
아이, 녀석들 잘 있었어요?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오늘 언박싱 해볼 제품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레츠고 이브이 본체 세트입니다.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앤 이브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게임보이로 발매한 일 세대 포켓몬스터 피카츄의 리메이크로서 관동지방을 무대로 기존 백오십일 종의 멜탄 포켓몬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피카츄와 이브이를 주력 포켓몬으로 내세워 주인공과 함께 모험을 하게 되며 차세대기인 스위치로 출시한 작품답게 쓰리디로 일신된 그래픽이 특징입니다. 조이콘의 자이로 센서를 활용해 직접 몬스터볼을 던지듯 조작할 수 있고요. 이 인 플레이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모바일 포켓몬고로 잡은 포켓몬들을 불러올 수 있는 연동 기능도 제공합니다. 함께 발매된 몬스터볼 플러스는 조이콘을 대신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포켓몬을 잡았을 때 진동과 소리, 램프로 상태를 느낄 수 있어 몰입도를 더해줍니다. 십일월 십육일 발매한 레츠고 피카츄 앤 이브이 본체 세트는 피카츄 이브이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이 특징이며 스위치 본체 외에 소프트와 몬스터볼 플러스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은요, 소프트가 육만 사천팔백 원, 몬스터볼 플러스가 오만 사천팔백 원이고요. 소프트와 몬스터볼 플러스가 모두 포함된 몬스터볼 플러스 세트가 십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레츠고 피카츄, 레츠고 이브이 본체 세트 한정판은 각각 사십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네, 설명은 이쯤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똥오줌 에디션, 아, 아니죠. 네, 닌텐도 포, 아, 포켓몬 레츠고 이브이, 포켓몬 레츠고 피카츄 앤 이브이 에디션 지금부터 언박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상품은 두 가지입니다. 포켓몬스터 레츠고 이브이 본체 한정판 세트랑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본체 한정판 세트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인데요. 저는 처음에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는 이 노란색 조이콘으로 구성된 건 줄 알았고, 포켓몬스터 레츠고 이브이는 이 갈색 조이콘으로 어 이렇게 구성이 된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본체는 똑같대요. 박스만 다르고 본체는 똑같기 때문에 하나만 언박싱을 해보고요. 박스 보여드리고 소프트 보여드리는 순서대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이 포켓몬스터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닌텐도 스위치를 넣을 수 있는 파우치를 증정을 했어요.
짜란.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너무 귀여운데요? 야, 역시 피카츄는 아, 포켓몬의 대표적인 마스코트 캐릭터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캐릭터 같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옆에 이브이도 너무 예쁘고요. 레츠고 피카츄 이브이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여 뒤에 이렇게 패턴으로 이브이와 피카츄가 이렇게 어, 새겨져 있어요. 너무 예뻐요. 이 증정품으로 주는 파우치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마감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뒷면엔 뒷면에 아무것도 없고요. 노란색으로 돼 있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피카츄 이렇게 달려있죠. 피카츄를 상징하는 그런 파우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이를 이렇게 어, 잔뜩 넣어주셨네. 쪽에 본체를 넣는 공간인 것 같고요. 이어폰이나 뭐 이런 조이콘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들이 좀 마련이 돼 있네요. 안쪽 구성은 솔직히 생각보다 좀 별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카트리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보이지 않고 파우치 두께가 생각보다 얇아가지고 어, 스위치를 온전하게 보호해줄 수 있을지는 사실상 조금 의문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열어보니까 아, 증정품 같다. 자, 보시면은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 피카츄가 아주 그냥 활짝 웃으면서 이러고 있는데 피카츄 뭐 이러는 것 같아요. 뭔가 합성이 좀 뭔가 어설픈데? 인쇄가 왜 이렇게 됐지? 뭔가 좀 아쉬운 인쇄 퀄리티입니다. 그래도 한정판 박스인데 말이죠. 자, 그리고 몬스터볼 옆에 플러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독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좀 안 예뻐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 독은 대난투 에디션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번 열어봐야겠지만. 그리고 조이콘입니다. 말이 많죠. 요즘에 똥오줌 에디션이다, 여기 오줌이고 똥이다 뭐 이러시는데 실제로 보면 또 다를 수 있어요. 자, 옆면을 보시면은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포켓몬스터 레츠고 이브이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 몬스터볼 플러스. 자, 뒷면에는 피카츄와 이브이가 이렇게 예쁘게 서로 평원을 뛰다니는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돼서 들어가 있네요. 포켓몬고 플러스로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포켓몬고에도 호환이 되는 그런 주변기기인 것 같습니다. 몬스터볼이 게임 컨트롤러가 된다. 스틱 컨트롤러 형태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아, 이게 들고 다니면은 몬스터가 성장을 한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포켓몬스터 레츠고 이브이 박스 뭐 동일합니다. 이 디자인만 달라요. 여기 옆에 이브이가 있다라는 거, 요것만 다르고 다 똑같아요. 뒷면도 동일하죠. 네, 소프트만 다르고 앞에 이미지만 다릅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닌텐도 스위치가 밀봉실이 없어요. 이거 밀봉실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저는 중고인지 새거인지 모르잖아요. 그냥 그대로 포장만 잘해도 이게 새거, 새거라고 둔갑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밀봉실 여기 조그마한 스티커라도 하나 이렇게 붙여가지고 좀 밀봉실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에이에스 부분 때문에 이 제품 박스는 꼭 보관하셔야 됩니다. 짠! 일반판과 동일하게 이쪽에 시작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조이콘에다가 색상을 넣어가지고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버전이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사소한 부분이지만 이런 디테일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짜란! 이렇게 본체가 나오죠? 어, 조이콘들.
이렇게 먼저 조이콘부터 볼게요. 이게 피카츄를 상징하는 거고 이게 이브이를 상징하는 거죠. 아, 그렇게 얘기 듣고 봐서 그런가? 좀 색깔이 그렇게 보이네. 빼보겠습니다. 네, 이브이인데 <laughs> 이브이 조이콘인데요. 색상 말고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갈색이냐 노란색이냐, 뭐 이건 아날로그, 그리고 이게 select 버튼, D-pad 역할을 하는 버튼입니다. 스크린샷을 찍는 그런 버튼이죠. 그리고 L 버튼, 제트엘 버튼, 이게 트리거 역할을 하는 거죠. 가로로 잡았을 때 즐길 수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서 조이콘을 나눠서 플레이할 때 위에 보시면 에스엘과 에스알 버튼이 있죠. 엘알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페어링 버튼. 어, 제가 예전에도 내구성 관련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잘 사용하시면 이게 큰 문제는 없긴 한데 이게 잘 부러지는 그런 걸쇠, 이 부분은 조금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카츄를 상징하는 조이콘이겠죠. 어, 플러스 이거는 스타트 버튼이고 A, B, X, Y 버튼 있고요. 아날로그, 우측 아날로그고 홈 버튼, 네, 홈 버튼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쪽에 화살표가 있지 않습니까? 이 화살표를 보시고 이렇게 결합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본체예요. 어, 사실 이 본체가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 일반판과 좀 다른 느낌을 주겠죠. 앞부분 본체는 동일하죠. 일반판과 다른 게 없어요. 어, 위에 보시면은 열 빠져나가는 통풍구, 게임카드 들어가는 게임카드 슬롯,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 볼륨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전원 버튼. 뒷면이 일반판과 차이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뒷면 이렇게 빛에 비춰서 보시면은 피카츄 이브이가 이렇게 있어서 음, 여기는 스크래치가 안 나겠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게 지지대입니다. 지지대. 닌텐도 스위치를 이렇게 세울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마이크로 에스디, 마이크로 에스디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죠. 원래 삼십이 기가가 내장 메모리로 들어가 있죠. 추가적으로 메모리를 확보하실 분들은 추가 메모리를 구매하셔서 확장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본체를 빼니까 이쪽에 소프트가 들어있네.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한국어 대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진짜 한글화 잘 해준 거예요. 진짜 이게 킬러 소프트이기 때문에 꼭 한글화를 해줘야 돼요. 자, 옆면에 보시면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라고 해서 옆면도 완, 완벽하게 한글화로 넣어놨어요. 굉장히 어, 생각보다 평가가 좋아요. 포켓몬스터를 첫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프트웨어라고 지금 평가가 어, 나고 있더라고요. 와우! 와하! 고모 이모 장모 숙모 계모 친모 니모모모 주모 카트리지입니다. 드디어 제가 처음으로 코리아 카트리지를 이렇게 받아보네요. 코리아 카트리지라는 건 뭡니까? 이 스티커에 한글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라고 스티커가 타이틀이 그렇게 한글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만약에 재팬이나 유에스에이였다면 이게 영어나 일본어로 들어가 있었겠죠. 잘하셨어요. 자, 와, 이게 원래 이렇게 뽁뽁이에 쌓여 있었나? 기억이, 내 기억에 뽁뽁이로 안 쌓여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뽁뽁이도 돼 있네. 싸.
네. <laughs> 좀 그런 게 이 독이 완전 새까만데 여기에 이렇게 이브이와 피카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뭔가 좀 언밸런스한 느낌이 좀 든다. 독이 아예 화이트였다면 되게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블랙에다가 이렇게 피카츄 노란색과 이브이 갈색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안 예쁘진 않고요. 예뻐요. 약간 올록볼록한 게 약간 스티커 같은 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막 칼로 긁지 않는 이상 이렇게 뭐 심하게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약간 지저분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때가 묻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염이 되면 좀 지저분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독은 다행히 휘어져 있지 않네요. 근데 요즘에 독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정식 발매판 독도 마찬가지였고 지금 포켓몬스터도 마찬가지인데 독이 이렇게 반듯하게 어, 되어 있네요. 이쪽에 유에스비 포트 이렇게 여시면 이쪽에 에이씨 어댑터, 유에스비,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충전 그립이 아니죠. 이거는 그냥 조이콘 그립이죠. 조이콘 이렇게 끼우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 조이콘 그립입니다. 근데 여기 조이콘을 끼우시면 얘가 스크래치가 심하게 나요. 야, 이거 봐. 벌써 스크래치가 스크래치가 벌써 났죠. 어차피 이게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또 이거 신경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좀 아쉽다는 거죠. 이런 마감이. 이거는 닌텐도 측에서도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 이거는 나중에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 세대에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에이씨 어댑터 전원입니다. 원래 일반판에는 이 유에스비-C 케이블이 안 들어가 있는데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몬스터볼 플러스가 이제 충전이 필요한 주변기이기 때문에 충전하라는 용도로 넣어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옵니다. 조이콘 스트랩. 옐로우 컬러인데 얘는 좀 약간 베이지 느낌의 컬러네요. 약간 베이지 색상. 일부러 이렇게 다르게 만든 것 같아요. 한번 결합을 해볼게요. 플러스 플러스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플러스가 된 상태에서 끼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끼우시면 들어가겠죠? 깔끔하게 들어가죠. 락 버튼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꼭 잠궈 주셔야 돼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잠궈 놓으시면 이렇게 안 빠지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풀면 빠집니다. 이렇게 너무나 쉽게 빠지죠. 조이콘 스트랩의 장점은 에스엘, 에스알 버튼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이렇게 누르시면 좀 편하게 누르실 수 있게끔 적용이 돼요. 이 인 플레이 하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 날아가거나 상대방을 때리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랩을 이렇게 착용을 하시고 플레이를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줌, 똥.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예쁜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어. 자, 이것이 바로 몬스터볼 플러스. 어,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 귀엽네요. 이렇게 누르시면 본체를 찾는 듯한 느낌의 불빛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유에스비를 끼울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이게 충전하는 거겠죠? 늘려서 여기다 놓고 이걸 잠그고 손가락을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죠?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얏! 얏! 야! 몬스터볼을 받아라.
아, 이거 본체 한글화 도대체 언제 해주는 거야? 한국어 English는 도대체 무슨 언어냐고 이게. 아, 정말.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중국도 이런가 봐요. 중국도 보면은 중국어하고 옆에 English가 돼 있어. 좀 빨리 좀 했으면 좋겠어요. 한국어 English 뭔가 좀 괴랄하잖아 느낌이. 그렇지 않습니까? 본체에 폰트가 분명히 있거든요. 한글, 한국어 폰트가. 근데 왜 안 해줄까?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Americas, 유럽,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재팬. 아시아라도 좀 넣어주지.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메리카로 해야 되나? 얼마나 당황스럽겠어. 사람들이 이거 맨 처음에 샀는데 어? 뭐지? 어디로 설정해야 되지? 이럴 거 아니에요. 딱 넣으니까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라고 딱 나오죠? 아, 됐어. 연결됐죠? 이걸로 아예 조작을 할 수가 있나 보구나. 게임 브레이크. 아, 귀여워라. <laughs> 뭐야, 이렇게 귀여워? 화면으로 들어가는 거야? 한국어. 게임을 시작. 만나서 반갑다. 포켓몬스터의 세계에 잘 왔다. 내 이름은 오박사. 모두에게는 포켓몬 박사라고 불리며 존경받고 있단다. 그럼 우선 너에 대해 알려주지 않겠니? 야, 이거 캐릭터 설정도 이렇게 할 수 있네. 오! 뭐야 이거? 한글 키보드 되잖아? 한글 키보드가 되는데 왜 본체 한글을 안 해주냐고. 야, 이게 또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 야, 이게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참, 진짜 골 때린다. 그러니까 이게 할 수 있다니까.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거라니까. 이 남자아이는 너희 옆집에 사는 친구이자 라이벌이기도 하지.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저의 라이벌은 장스입니다. 장스죠. 꿈과 모험과 포켓몬스터의 세계로 Let's go! 닌텐도 스위치가 있어. 근데 그래픽은 되게 되게 깔끔하다. 이게 물론 이제 티비로도 봐야겠지만 여기 액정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깔끔하게 느껴지네요. 몬스터볼로 플레이할 수가 있는데 쾌적한 느낌은 아니에요. 오, 세오구나. 그래, 그렇지. 오늘은 너와 장스에게 포켓몬을 주기로 했었지. 어, 피카츄다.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이런 곳까지 피카츄가 찾아오다니. 보기 드문 일이로구나. 모처럼이니 포켓몬을 잡는 연습을 해보자꾸나. 얏! 오! 오! 진동이! 오, 진동! 뭐 똥오줌 에디션이다 뭐 이런 말씀 많으신데 실제로 보시면 뭐 그렇게 뭐 이렇게 이상하거나 뭐 <laughs> 그런 색상으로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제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긴 한데 스트랩까지 색상이 달라서 굉장히 다채롭게 어, 그리고 좀 개성 있는 어, 스위치 사용이 가능할 듯 싶습니다. 피카츄와 이브이 두 개 에디션이 내용물은 동일합니다. 소프트만 다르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몬스터볼 플러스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신기한 주변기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잡은 포켓몬스터를 여기다 같이 넣어가지고 외출을 하시면 이제 안에 성장을 한다고 하고요. 자기가 잡았던 포켓몬의 음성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포켓몬스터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본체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소프트와 몬스터볼 플러스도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포켓몬스터 피카츄와 이브이 즐기시면서 몬스터볼 플러스도 같이 재밌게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 포켓몬들 같이 모험을 떠나볼까? 잡았다!